박스 안에 또 박스가 있어요. 자, 하나씩 또 열어볼게요. 오, 대박! 이렇게 파우치까지 넣어주시네요. 짜잔! 이렇게 실리콘 케이스로 안에는 되어 있고요. 키보드가 있어서 같이 주문을 해봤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소리도 진짜 좋아요. 여기 이렇게 connect on off 버튼도 있네요. 뒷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자석인데 세무 느낌은 아닌데 뭔가 맨들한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탁 붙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뒤에 아까 판이 그랬나 봐요. 이렇게 끼워지고요. 그다음에 펜 홀더는 이렇게. 여기에 on 버튼 누르면 이렇게 불이 와요. 키보드 이렇게 선택해주면 연결이 완료되었어요. 그러고 메모장으로 가서 오, 완전 신기해요. 글자가 써져요. 대박. 여기 이렇게 불빛도 오네요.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엄청나게 빨리 반짝거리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냥 켜져 있는 상태예요. 오, 너무 신기하다. 마우스도 되는지 볼까요? 건전지가 없어서 지금 켜져 있지 않은 상태인데 한번 넣어볼게요. 마우스 커서가 움직여요. 오, 일단 이거는 엄청 성공적. 이게 많은 분들이 사길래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정말 괜찮네요. 완전 강추하는 템입니다. 이거 이제 카페 가서 이렇게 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실리콘이 좀 빼고 끼우기 쉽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기존에 쓰던 케이스도 그냥 끼웠다가 이제 빼고 또 카페 갈 땐 이렇게 다시 장착을 할 수 있겠어요. 완전 만족 추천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보드까지 넣으면은 두께가 이 정도 되고 충전은 이렇게 유에스비로 할 수 있어요. 마우스는 건전지. 그리고 이게 뒷면에 실리콘 여기 부분이 이렇게 가만히 아까는 눕힌 상태였는데요. 이렇게 해서 타이핑을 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주문한 거는 하트 거울입니다. 이게 조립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끼우고 높이는 이 정도 되는데 저는 요즘에 이 테두리가 이렇게 투명인 거울을 찾고 있었거든요. 어, 우드 거울이 요즘 많은데 이런 거는 별로 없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이렇게 회전, 회전도 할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뒷면도 있는데 양면 다 똑같은 일반 거울이에요. 강추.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조립을? 완전 커요. 저 진짜 이렇게 큰 거 시킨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렇게 해서 조립은 그냥 쪼아주면은 끝이에요. 한국에는 마음에 드는 피씨 케이스가 없어서 이 케이스를 한번 사봤어요. 되게 생각보다 많이 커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냥 진짜 심플한 디자인. 이렇게 뚜껑을 열고 휴지를 이렇게 끼우고 딱 장착해준 다음에 닫아주면 끝! 간편하네요. 이거는 딱 보관하기 좋은 것 같아요. 계속 휴지가 돌아다니니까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맨날 리모컨 마냥 찾고 있었거든요. 엄청 큰데? 스테이플러를 <laughs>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쓰던 게 너무 안 예뻐가지고 주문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큰데? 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게 이건데 엄청 커요, 지금 크기가. <laughs> 일 점 오 배. 왜 이렇게 크지? 제가 사이즈를 안 보고 샀어요. <laughs> 너무 어이없어. 여러분 사이즈를 잘 확인합시다. 어쨌든 근데 투명이라서 좀 깔끔하고 예쁘긴 하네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커가지고 손이 좀 덜 아플 것 같은 느낌? 미니 스테이플러도 좋긴 한데 어차피 전 집에서 쓸 거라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꼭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필수. 다음은 조금 힘든 제품이에요. 위에 모니터 받침대를 구매를 했습니다. 와, 이거 언제 조립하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 부분이 뒷면은 조금 지저분해가지고 여기를 앞면으로 이렇게 먼저 설치를 했어요. 한국처럼 깨끗한 건 아니지만 일단은 뭔가 크게 살 점은 이렇게 드라이버를 줬다는 점. 보통 한국 거는 잘 안 주더라고요. 집에 다 있다고 생각을 하는지. 물론 저는 있지만. 그리고 이렇게 컴퓨터 모니터 받침대인데요.
제 책상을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현재 제 책상 상태인데요. 어, 사실 여, 이쪽이 너무 뭔가 지저분? 뭔가 너저분? 뭔가 이렇게 나, 배열된 느낌? 그리고 여기가 아이맥이 조금 무거워가지고 이게 튼튼하긴 한데 막 쓰러진 적은 없는데 이렇게 조금씩 내려앉는 기분이라서 좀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애프터샷 드디어 다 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자, 그런 김에 데스크투어, 가쁜 데스크투어. 자, 이렇게 금방 조립한 선반, 여기 밑에는 제가 윈도우도 컴퓨터에 깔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키보드를 안에 넣어뒀고요. 검은색이라서 마음에 안 들지만 어쨌든 제 아이맥과 트랙패드랑 키보드, 그리고 옆에는 제가 펜을 항상 많이 써서 이거는 위로 올리려고 하니까 조금 팔을 너무 많이 뻗어야 되고 이 보일러도 가릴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배치를 하고, 아까 조립했던 이 선반을 여기다가 두고 이제 요즘 자주 사용하는 다이어리, 마스킹 테이프, 아까 구매해서 보여드린 이 호치캐츠 이거랑 이제 이 위에는 저번 타오바오 하울에서 구매를 했던 조명 이거랑 그다음에 이제 풀테이프 다 써서 그냥 끼우기 전에 놔뒀고요. 그다음에 연필깎이, 이거는 친구가 선물로 준 괄사인데 이렇게 반지랑 세트로, 오늘 뭔가 세트네요. 어쨌든 그러고 이제 저번 하우, 타오바오 하울에서 또 구매했던 페리페이지 프린터기랑 계산기, 계산기는 여기 위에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귀여워요. 자, 계산기도 자주 쓰기 때문에 여기랑, 그다음에 여기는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친구가 선물해준 책이랑 다이어리, 또 가위랑 핀셋들이 들어있는 이렇게 돌아가는 연필꽂이인데 이것도 저번에 타오바오 하울에서 보여드렸어요. 아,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거는 저번에 또 보여드린 라벨 프린터기입니다. 그리고 선물 받은 향초. 이렇게 완료되었고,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들이 있어요. 이거는 예전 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는데 다이소 선글라스 보관함? 그거를 이용해서 지금 이만큼 쌓아놨습니다. 엄청 높아요. <laughs> 이제 전체적인 데스크 투어는 완료. 다음은 워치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한국에서 구매한 워치 줄도 있긴 한데 그거랑 이거는 또 느낌이 다르기도 하고, 이제 빨리 받기 위해서 하나는 한국에서 시켰고요. 이거는 타오바오에서 주문을 해봤고, 이거는 워치 줄 조절하는 그런 도구입니다. 사실 사용할 줄을 몰라가지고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부착 완료. 비닐도 한번 떼볼게요. 기스 방지로 이렇게 붙어서 왔나봐요. 너무 예뻐요. 여름에 딱 차기 좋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차보면 잠그고 이렇게 차. 줄여서도 낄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laughs> 이만큼이 넘는데. 제가 이거 줄 조절을 다 했는데 어, 쉽지 않았어요. 처음 해봐가지고 이거가 마지막 게 이게 약간 꼬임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냥 꽂아두었습니다. 착용샷은 이렇게. 이거는 보통 배경화면 많이 바꿔서 하더라고요. 이게 하나가 지금 좀 땡겨 보이긴 하는데 하나를 더 추가하면 너무 헐렁하고 해서 그냥 이렇게 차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이 천도 시켰습니다. 촬영할 때 끼려고 엄청 크진 않은데 그냥 적당한 크기로 시켰어요. 그리고 되게 얇아서 그냥 보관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색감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짜란! 파우치! 이게 이렇게 찍찍이가 파우치 자체에 달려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탈부착도 가능합니다. 위치도 이렇게 옮길 수 있고, 일단은 제가 구매한 이유가 이 크기 때문이었는데요. 이게 이쪽은 엄청 좀 넓고요. 막 스킨이나 로션 같은 거 큰 거 담기도 좋고, 이렇게 얇은 거는 음, 그 붓이나 이런 거 같이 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라이너나 이런 것도 담고, 또 이 정도 크기는 뷰러나 아니면은 선크림 같은 것도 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툭 말아서 이렇게 고무줄까지 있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보통 찍찍이 그 벨크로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밖에는 벨크로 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좀 보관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막 짜매가지고 부피를 줄이기 좋은 그런 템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알차게 성공.
이거는 토끼가 그려져 있는 파우치는 아니고요. 벽에 걸려고 샀어요. 이제 제가 지금 보-, 지금 철조망 같은 거를 입구에 했는데 이제 여기에 제가 외출할 때 필요한 것들을 담아놓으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출입문에 달지 아니면은 그냥 출입문 옆에 있는 공간에 달지는 고민이에요. 그래서 꼬꼬핀이나 뭔가 이렇게 달 수 있는 걸 부착하고 이렇게 한번 매달려고 해요.